자, 코다코 종목 보겠습니다. 코다코 질문하시는 님 본인의 매수가 얼마냐? 삼천오백 원입니다. 삼천오백 원의 매수가 있으시고요. 십 퍼센트 비중입니다. 현재 삼천칠백육십 원, 오늘 고점은 어, 삼천육백사십 원. 삼천육백사십 원이고요. 본인 매수가는 삼천오백 원입니다. 어? 맞나요? 육백사십 원이 아니죠? 더 갔었는데? 잠깐만 다시 볼게요. 삼천, 아, 시가가 육백육십오 원이고, 고가는 팔백사십오 원입니다. 삼팔사오. 어휴, 구 퍼센트 수익, 거의 십 퍼센트입니다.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났어요. 그리고 떨어져 있습니다. 현재 주가는 삼천칠백오십 원입니다. 우리 원칙표에 의하면 십 퍼센트 수익 이상 나면 위에서 얼마? 약 삼 퍼센트, 삼분의 일 정도 빠지면 익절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삼천칠백 원 보유선 깨면 전량매도 수익 잡아놓으세요. 일단 지금 일부 익절하시고, 자, 차트 보겠습니다. 어떤 그림 만들어지느냐. 코다코, 음, 나중에 빠지면 삼천 원 중초반에 또 잡아놓으면 되겠는데요. 그쵸? 일봉상 큰 그림 보시면 급등 밀고 빠졌다가 반등 나오고 또 내려와서 바닥 다지다가 한 번 튀고 두 번 튀고 눌러주고 급등, 급등 밀고 반등 나와줬고 똑같은 그림이에요. 지금 여기 요, 여기가 여기죠. 빠졌다가 한번 툭 찍어주고 쌍봉 나왔는데 또 눌러주면 삼천 원 초중, 초반대에서 다지기 나오고 올라올 수 있겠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수익권이고 플러스 나온 자리이므로 보유선 잡는 게 맞습니다. 오백 원 잡았고 팔백 원 넘어갔다 왔어요. 칠백 원 보유선 잡아놓으십시오. 월봉상 그림 보시면 똑같아요. 우상향 흐름인데 우상향 흐름 가운데 최근 삼, 사 개월 동안 많이 갔어요. 나중에 빠지면 삼천 원 정도 다시 내려올 수 있습니다. 이미 수익인데 내려올 때 매집한다 그래가지고 수익을, 수익률 그 보전 안 하고 내려올 때 무조건 재매, 재, 매집한다가 아니에요. 수익 날 때는 챙겨놓고 윗꼬리 길어지면 채, 빠져나와야 돼요. 칠백 원 빠지면 정리하세요. 그리고 나중에 내려오면요, 삼천이백 원이나 백 원, 삼천 원 근처에서 다시 한번 관심을 가지십시오. 그렇게 해가지고 이 종목을 또 한 번 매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삼성전자가 마그네티 마렐리 인수 이천십칠 년 사월 날 얘기 나오겠죠. 그러면서 거기에 부품 공급 중이다 라고 해서 기대감, 수혜 기대감 얘기 나왔고 들어 올렸었는데, 지금 또 이제 자율주행차와 함께 이슈들 되면서 조금씩 움직여져요. 차량 부품주들, 전기차 관련 종목들 움직임 나오는데, 전기차 부품주들의 움직임 나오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. 뭐냐면요, 이천십팔 년에 중국이 전기차 의무 판매제를 도입을 할 거라고 돼 있어요. 전기차 일정 수준 생산하고 판매 안 하면 딴 거 못 판다는 얘기예요. 수혜 되겠죠? 자, 그래서 코다코 같은 경우에 또 할 수 있을 텐데 일단은 수익이므로 삼천칠백 원 정도 보유선 잡아 놓으시고요. 더 간다 하더라도 보유선은 그 정도 일단 해놓으세요. 사천 원까지 올라가면 사천 원부터는 위에서, 어, 사천 원부터는 위에서 얼마 보느냐, 한 이백 원 보십시오. 안 깨지면 홀딩.